안녕하세요, 문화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몬스터볼로 또 한 마리의 포켓몬을 잡을 건데요. 저 한번 이번엔 땅타입 포켓몬 아카나메를 잡겠습니다. 음, 여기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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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가라 몬스터볼! 아니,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어디가? 가라 몬스터볼! 제가 드디어 아카나메를 잡았습니다. 그럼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아카나메! 제가 그럼 이번엔 다른 포켓몬의 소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자, 나와라 이상한 포켓몬! 이상한 포켓몬이 나왔습니다. 그럼 지우의 모험은 다시 삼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뿅! 끝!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